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에 이탈리아라고 하는 포도입니다. 이탈리아는 어, 이탈리아 육종가가 자기의 자기 나라의 국호를 사용할 정도로 어, 정말 야심차게 발표한 포도 품종인데요. 지금 안 익었는데 이 정도입니다. 안 익었는데 딱딱한 상태거든요. 이제 이게 익으면 더 커지는데 거봉만큼 이상 커집니다. 지금도 뭐 거봉만 하죠, 알이. 근데 어, 이게 굉장히 대립계 포도이고요. 향이 아주 좋은, 향이 정말 일품인 포도입니다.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 이제 변이가, 변이지가 나와가지고 발견된 것이 루비 요코야마 또는 비너스라고도 하는 포도가 있죠. 이탈리아인데 어, 정말 멋진 포도입니다. 청포도인데 베이지색으로 익어요. 베이지색으로 익는데 씨가 있어요. 그리고 샤인머스켓도 사실은 씨가 있는 포도예요. 씨 있는 샤인머스켓을 샤인머스켓 아니라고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제인데, 사실은 씨가 있는 것을 호르몬 처리해서 씨 없게 만든 게 샤인이거든요. 이탈리아도 씨 없게 할 수 있어요. 재배 그렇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저는 씨 없게 재배하지 않고 유기농이니까 그 지배인 처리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씨 있게 재배하죠. 샤인도 씨 있게 재배해요. 맛있으면요, 씨 있는 거 전혀 문제 삼지 않아요. 소비자들이 그 문제 삼아야 이제 되는데, 소비자들은 맛이 있으면요, 씨 그거 문제 되지 않는다니까요. 물론 이제 먹기 번거롭긴 하겠지만 사실은 씨가 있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씨 속에는 여러 가지 좋은 물질이 많이 들어있죠. 과학자도 밝혀냈고 이미 논문도 여러 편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이탈리아인데 아, 정말 멋진 포도예요. 어, 맛있고 향도 좋고 알도 크고 정말 기품이 있는 향이라고 할까? 기품 있는 향. 그리고 외관도요, 예, 딱 보면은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멋진 포도예요. 그런 포도를 제가 이제 주력 상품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정말 멋진 포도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이 품종도 사실은 어, 열과 때문에 재배를 못하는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열과 정말 어렵죠. 이제 이제 그런 열과 문제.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우리나라 그 포도 업계가 어, 고급 상품으로 진출하기 위한 교두보가 사실은 샤인머스켓인데, 이 더 좋은 품종으로 나아가려면요, 열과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해결 안 되니까 더 좋은 상품으로 못 가는 건데, 저희는 이제 이런 품종들이 주력 상품으로 판매하고 있고, 물론 저도 열과 피해가 없는 건 아니죠. 저도 이제 조절을 잘못해서 피해가 나기도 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상품으로 출하하고 있어요. 정말 멋진 이런 이탈리아 같은 포도들, 야, 상품 정말 좋습니다. 이런 것은 예, 멋지죠. 이런 포도들 지금은 좀 더 이제 모르는데 색이 오면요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달라지는. 지금은 이제 뭐가 뭔지 잘 모르죠. 아이 뭐 이런 청포도 같이 생긴 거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색깔이 오기 시작하면 완전히 달라지는 포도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색이 오면 정말 멋지죠. 아, 그런 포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 포도원이에요. 포도원인데 이렇게 풀 키워서 재배한 다양한 포도들을 한 자리 심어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탈리아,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게 루비오꾸야마예요. 예, 똑같은 건데 어쨌든 이탈리아 이렇게 포도알도 크고 송이도 크고 어, 맛도 좋고 향도 좋은 포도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오, 야, 멋지네요. 어, 자, 이렇게 이탈리아. 네. 자, 이탈리아. 자, 자, 요 앞에 이제 이탈리아하고 똑같은 변이지라고 했죠. 요게 루비오꾸야마라고도 하고 비너스라고도 하고 똑같아요. 어, 포도로 봐서는 똑같죠, 그죠? 자, 보세요. 금방 보여준 사진하고 똑같잖아요. 포도알이 이탈리아인지 루비오꾸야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이파리도 구분이 안 돼요. 이파리 보고 구분을 못 해요. 포도 보고 구분, 구분하려면 색깔이 와야 알 수 있어요. 청포도인지 빨간색인지 그거 보고 이탈리아구나 루비오꾸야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포도입니다. 어쨌든 저희 포도원의 이탈리아 그리고 잠깐 루비오꾸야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